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다음 주 미리 보는 속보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여러분들 좀 집중하셔야 될 건 뭐냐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 많은 좀 이슈 중에 가장 큰 이슈가 이제 윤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 윤 대통령이 네덜란드에 방문하면서 ASML이라는 기업을 방문합니다. 세계 최도의 반도체이고요. 반도체 회사고요. 그리고 세계 유일한 삼성보다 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반도체 장비 회사로서 여러분들 세계 유일한 노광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ASML 이라는 기업인데, 이 기업을 실제 윤 대통령이 직접 찾아나가면서 네덜란드와 함께 큰 한번 이슈를 한번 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집중하실 게 뭐냐면 모든 주가의 가장 중요한 건 수급입니다. 근데 이 수급을 쏠리게 하는 거는 뭐다? 정책주다. 정부 정책에 의해서 여러분들 주가의 움직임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 라는 거는 누구나도 알고 계실 겁니다. 왜? 작년에 우리 2차전지 관련주 뭐 니켈부터 리튬 정부가 나서서 확보한다라는 소식에 우리 뭐 금양, 뭐 STX, 그다음에 뭐죠? 에코프로, 포스코 케미칼, 뭐 포스코 DX 그룹주들이 엄청난 고공행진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다시 한번 윤 대통령이 움직이면서 추가적으로 반도체 쪽으로 이제는 다시 한번 수급이 쏠릴 수 있겠구나라는 거 꼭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2차 전지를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왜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STX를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한은 총재에서 이제 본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발표를 했는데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오후 4시에 발표한 속보입니다. 원화와 루피화 직거래 도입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인도네시아의 이 루피화가 국내와 함께 지금 국내에서 지금 직거래가 불가능합니다. 무조건 달러화를 바꾼 다음에 달러화를 루피화로 바꾸는 이런 지금 거래를 보여주고 있는데, 인도네시아가 어떤 기업이에요? 어떤 나라예요, 여러분들? 인도네시아는 여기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자, 광대한 영토, 배터리, 전기차, 첨단 분야에서 공급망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바로 STX가 인도네시아에서 2차전지 원자재 니켈을 확보합니다 라고 하면서 뭐다? 여러분들 STX가 자 11월 30일 날 상한가가 나오면서 살짝 내려앉았는데, 여러분들 이만큼 수급이 쏠리면서 거래대금 보세요. 2822억입니다. 2800억이요. 이 정도의 수급이 쏠렸다라고 하는 건요, 인도네시아가 지금 다시 한번 문을 열어준다라고 하는 이 소식 한국은행 총재의 발언 때문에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되겠고, 이 STX 추가적으로 집중하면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2차 전지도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2차 전지 관련주들 차트상 자리 수급 꼭 보셔야겠죠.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 추가적으로 어떤 반도체 종목에서 다음 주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지 이런 것도 제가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요, 여러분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그냥 저는 뭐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저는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1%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사실만을 근거해서 팩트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을 찾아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제 기준을 그래서 전달해 드리고 싶다라고 하면서 매일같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 아래에 이렇게 더보기 누르시면 매도 매수 타점을 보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세요. 무료 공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유료 리딩방 같은 거 상업적인 행동 일절 배제하면 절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약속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제 매수 매도 타점 보시고 싶으신 분들 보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바로 시작할 건데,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다음 주에 있을 여러분들의 그 일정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일단 윤 대통령이 움직인다라는 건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요. 월요일부터 바로 움직이니까 월요일부터 좀 집중하실 게 바로 반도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반도체가 실제로 금요일 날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자, 제가 우리 12월 1일 날 예상 급등주, 월요일 급등주도 다 반도체를 좀 뽑아드렸어요. 제우스, 텔레칩스, 테크윙 이런 종목들 뽑아드렸는데, 제가 왜 반도체를 뽑아드렸냐면요. 금요일 날 엄청난 이슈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AMD사가 지금 지각 변동이 났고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부활을 한다. 이 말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엔비디아가 지금 엄청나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 이유가 그렇죠. 엄청난 마진 때문이에요. 마진이 높다라는 건 엔비디아가 아주 비싼 제품, 비싼 칩을 사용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에 들어갔을 때 우리 뭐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가 많이 남는 그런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뭐 그리고 그만큼에 대한 물량을 납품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엔비디아의 경쟁사인 이 AMD사가 여러분들 엔비디아 칩보다 아주 저렴한 칩을 내세우면서 실제로 하이닉스라든가 우리 삼성전자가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메모리잖아요.
AMD사가 저렴한 칩을 내보내면서 국내에서는 가장 기술력이 좋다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실제로 추가적인 물량 공급에 이익이 더 높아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에 금요일날 엄청난 반등을 올렸단 말이에요. 그 우리 반도체 종목들이. 자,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에 납품하는 우리나라 회사들 엄청나게 내놓으라는 회사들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날 제가 여러분들께 찝어드리면서 이런 종목들 집중하라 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네덜란드의 11일부터 여러분들 3박 4일간 일정으로 국빈 방문을 하면서 ASML이라는 기업을 방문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네덜란드와 반도체 쪽으로 엄청난 협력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실제로 이렇게 ASML 방문합니다라고 하면서 반도체 동맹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요렇게 웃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주 정도에는 여러분들 반도체와 2차 전지 관련주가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한은 총재도 발언한 이 인도네시아, 이게 2차 전지에 얼마큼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STX 이 종목은 여러분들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꼭 챙겨 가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돌아오는 목요일에 여러분들 금리 상승, 그러니까 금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가장 많이 괴롭혔던 게 뭐예요, 여러분들? FOMC 회의록. 우리가 올해 엄청난 하락장을 맞으면서 그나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반등하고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금리가 동결됐기 때문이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번에 FOMC 회의록에서 다시 한번 동결이라는 단어가 나올 수 있는지. 근데 거의 99% 뭐 동결이라고 말은 좀 하고 있는데 혹시 모르죠. 어쨌든 이 동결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 주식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장, 즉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오는 상승장의 기로에 놓일 수 있다. 지금은 반등장, 그리고 동결이 확정된다고 하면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장이 시작될 수 있겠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챙겨가신다면 다음 주에 주목해 볼 만한 이런 종목들, 반도체, 그 다음에 2차 전지 관련주들 다시 한번 더 꾸들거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머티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11선을 좀 뚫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뚫어줬을 때 거래량이 좀 많이 아쉽다. 그러면서 거래 대금이 약 5천억입니다. 5천억 정도가 나왔는데 이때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거래 대금이 1조 5천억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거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거래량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그냥 반등을 노릴 수가 반등 자리가 있을 수 있겠다. 하지만 월요일날 자리를 보고 여러분들 밑꼬리 다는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요, 매수 타점도 나올 수 있겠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자, 보세요.
금요일 날 외국인과 기관이 왜 쌍끌이 하면서 여기를 다 올려줬겠느냐, 왜 뚫어줬겠느냐라는 것까지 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한 모든 시나리오 이런 것들을 대입한다 보면 월요일 날 다시 한번 기회는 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겠죠. 그리고 전고점을 넘어가는 캔들 나왔을 때 무조건 따라가 줘야 된다라는 거, 이거는 좀 중요한 상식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또 주목해 보실 만한 또 종목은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제우스, 텔레칩스, 테크윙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제우스를 먼저 보시게 되면 나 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 하고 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을 좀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상승 후에 눌림 자리에서 3분의 1 지점을 지켜줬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서 5일선을 뚫어줬고, 여러분들 여기서 기관이 외국인들과 함께 빠진 게 아니라 오히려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들어오면서 연기금이 최초 매수가 들어갔다. 오랜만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반등하는 자리겠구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테크윙을 보시게 되면 테크윙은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올라왔을 때 주인이 이미 외국인과 기관이었다. 한 달간 여러분들 매수한 모든 사람들의 수량, 개인, 외국인, 기관의 수량 대비 외국인과 기관이 개인보다 월등히 높은 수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러면서 사모펀드와 함께 투신이 같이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한번 슈팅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좀 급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보시고 월요일을 빨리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내가 매수 매도 타점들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계좌 관리하는 것 좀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을 이렇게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제 매수 매도 타점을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매매 일지를 매일같이 작성하는데 굳이 혼자서 보관하는 것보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게 여러분들 실력 상승엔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좀 선량한 마음에 여러분들께 오픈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제가 좋은 종목과 좋은 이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항상 화이팅이고요. 우리 이 대표 가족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